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. 솔루엠, 마음AI, 동원산업입니다. 자, 솔루엠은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기업으로 우리가 손꼽고 있죠. 자, 파워 모듈 쪽이 굉장히 강한데 이게 이제 멕시코 신공장도 지금 완공이 눈앞이고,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 그리고 유럽 시장 진출을 뭐 지금 앞두고 있어요. 자, 이거 모양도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, 자, 이거죠. 자, 이게 뭐 고장 식별이 굉장히 쉽대요. 그리고 내열성이 좋은 게 특징이라고 나옵니다. 자, 이제 뭐 주문은 이제 대박이 될 수가 있겠죠, 앞으로는. 자, 뭐 올해도 실적이 굉장히 괜찮아요. 작년에도 영업이익 700억, 50억. 자, 매출 한 1조 7천억. 올해는 한 2조 정도 매출이 유력합니다. 매출도, 영업이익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고가 돼 있죠. 뭐 그만큼 주가도 미리 좀 움직였어요. 예. 자, 뭐 충전 테마로도 볼 수 있고, 뭐 전력, 뭐 파워 서플라이 테마로도 볼 수가 있는데 추세가 상당히 괜찮죠. 그리고 얘는 지금 이런 종목이 별로 없어요. 예. 이렇게 지금 잘 지켜내는 거. 시장이 지금 그야말로 막 폭락을 하고 있잖아요. 그 과정에서도 이게 리턴이 났고, 또 시장 폭락에서 최대한 잘 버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뭐 저가로 따지면 마이너스 1%밖에 안 되잖아요. 화요일날, 그죠? 이날도 보시면 월요일도 마이너스 3%밖에 안 돼요. 예. 그리고 뽑아줄 땐 뽑아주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관리 잘 되는 종목은 또 리턴 나올 때 잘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오늘은 또 시장 폭발함에도 불구하고 조금 부진했죠. 이런 것들은 그런 원인이라고 볼 수 있죠. 어제 조금 미리 선반영된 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외국인 수급, 기관 수급도 나쁘지 않다는 거, 특히 기관 수급이 좀 좋다는 게 좀 특징입니다. 자, 월봉 보시면, 자, 앞전에 요게 다 가지라인이에요. 이게 뭐냐면 여기, 그죠? 여기 리턴 나오던 가지라인이죠. 그러니까 32,000원, 3,000원이 일단은 저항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앞에 신고가 자리는 뭐 그건 그때 가서 이제 봐야 되겠죠. 자, 상장한 지가 막 아주 오래되진 않았기 때문에 지금 주매물대를 많이 건드리고 있죠. 요런 종목은 지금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는, 물론 이제 주포 마음이긴 합니다만, 33,000원 저항 넘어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제가 볼 때는. 왜냐면 일단은 제일 많은 매물대 매물은 넘어섰어요. 일단은 한번 먹었기 때문에 돌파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그러다가도 이 저항에서 일부러 밀어서 쭉 꺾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얘는 올릴 가능성이 조금 더 많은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33,000원 돌파. 근데 이것도 냉정하게 해야 돼요. 33,000원 돌파 시도하다가 뭐 2시 넘어서 1시 반 넘어서 윗꼬리가 길다? 그러면 매도도 고려를 해야죠. 예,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. 자, 마음 AI인데 마음 AI도 뭐 AI 종목들 굉장히 괜찮았죠. 그리고 뭐 미래도 상당히 있고 뭐 로봇만큼은 못 갔어요. 근데 AI도 뭐 그만큼 못 갈 수는 없어요. 그 정도 가는데 그 지장은 없다고 봅니다. 자, 마음 AI는 뭐 실적은 볼 필요가 없죠. 이거는 지금 이거 실적 보고 사면 이거 누가 사겠어요. 그죠? 예. 자, 이게 뭐 27,000원 얼마? 27,000원짜리 종목은 아니죠. 이렇게 적자가 판이 나는데, 자, 로봇 자율주행 시장의 핵심이라 혁신이라고 나오는 뭐 워브 AI 이게 하고 있죠. 워브 불리면, 자, 이것도 좀 기대가 좀 많죠. 이것도. 자, 그리고 뭐 여러 가지에서 이용을 쓸 수 있고 또 자율주행과 뭐 이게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AI들이 특히나 자율주행 시장에 중요한 그런 연결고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마음 AI는. 자, 뭐 이제 돈 버는 거는 시간 문제인 기업이라고 좀 봐요. 물론 이제 내년 정도까지도 적자는 벗어나지는 못할 겁니다. 일단은. 근데 이제 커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자, 차트도 보시면 요 라인들이 아직은 살아있죠. 이거 쌍고치고 누를 때 뭐 그덕 특별히 뭐 세력의 도망간 이탈은 없어요. 그러니까 또 리턴이 이렇게 나오죠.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, 자, 요렇게만 볼까요? 예. 자, 이거 코스닥이죠. 자, 그럼 코스닥 차트를 한번 보시면, 자, 다르죠. 예. 시장 대비 얼마나 선방을 했다는 건 얘가 알 수 있죠. 예. 오늘도 거친 반등이 좀 나와줬습니다. 예. 자, 시장 좋을 때 더 많이 나오고 빠질 땐 덜 빠지고 얼마나 지금 잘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장기 평선들 밑집 지역 300일선 딱 하루 지지하고 툭 튀어버렸죠. 예. 그러니까 지지력도 좋고, 그리고 200일선, 121선 오늘 하루에 그냥 바로 뭉개버렸죠. 올려버렸죠. 예. 자, 그리고 여기 갭 떨어진 라인까지 딱 닿았어요. 이제 얘는 뭐 향후에는 뭐 신고가 갈 가능성도 물론 높지만, 일단 빠른 시간 내에 여기 또 한번 건들 가능성이 있죠. 일단은 수익 목표가 35,000원으로 잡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35,000원 돌파 여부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이거 돌파하면 당연히 이전 고가들 4만원 라인들. 자, 여기 신고가가 딱 거의 겹치네요. 그죠? 43,000원이니까 상장 초기 첫날은 좀 예외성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4만원 돌파까지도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고 전고점에서 헤매거나 뭐 한 3, 4일 찌르다 실패하고 이러고 혹시 오후에 매물이 길어지고 이럴 경우는 수익 실현하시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동원산업인데, 자, 동원산업 이게 동원 그거랑 붙은 거죠. 합병한 거죠. 예. 자, 얘도 아마 저평가 구간일 것 같은데 BPS가 65,000원이네요. 예, 반가이죠. 얘도 지금 지주사죠. 예, 지주사기 때문에 지주사 디스카운트가 있더라도 조금 많이 내려오긴 했네요. 예. 자, 그리고 예, 뭐 일본 수산물 이런 거랑 상관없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. 예. 자, 그리고 뭐냐면 시장이 내려오면서 지주사들이 그렇게 힘을 쓰진 못했어요. 그래서 올해 계속 좀 된 하락을 좀 맞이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예. 자, 뭐 특별히 8월이 이게 시장이 8월부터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. 거래소니까 거래소로 좀 볼게요. 001로. 자, 001 보시면 예, 8월 초네요. 그죠? 예, 초를 고점으로 이렇게 계속 흘러내려왔어요. 그러니까 여기를부터 보면, 자, 동원산업 연결해 보면, 자, 어때요? 뭐 여기까지 올라가진 못했었지만 똑같죠. 계속 흘러내린 거예요. 예. 그리고 바닥에서 메리트 있는 구간이 생기니까 시장과는 또 상관없이 또 반등은 나오죠. 예. 이렇다는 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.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. 그때 기관들 수급이 조금씩 있어요. 이런 종목들 있죠. 자, 멀쩡하고 좋은 기업들. 예. 근데 너무 낙폭과대인 종목들이 최근에 기관들이 조금씩 매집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. 자, 얘도 뭐 작년에 9조 영업이익, 매출 9조, 영업이익 5천억. 뭐 알뜰하잖아요. 그죠? 예. 자, 액면가 이거 또 1,000원짜리예요. 예, 그렇다면 반 나눠 보면 15,000원밖에 안 한다는 거죠. 500원짜리면. 그럼 비싸지도 않다는 얘기죠. 그죠? 예. 자, 재무 훌륭하고 유보율 6000%가 넘고. 예. 자, 이거를 3만 원에 놔둘 이유가 없다는 거죠. 그죠? 예, 어느 정도 일정 지역 반등이 좀 나올 거고, 월봉을 보시면 월봉은 그닥 좋지 않죠. 쭉쭉 올라오면서 월봉에서 계속 고가는 낮추고 있어요. 물론 여기까지 갈 수는 없습니다. 지금 이거 합병도 했기 때문에. 자, 액분도 했었고 여기서. 예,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4만 원 목표가로 보는 게 일단은 현실적인 것 같아요. 4만 원에서 4만 5천 원. 그죠? 예. 4만 5천 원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은 상당히 걸릴 수도 있어요. 이런 종목들이. 예. 왜냐면 그게 폭발성은 없어요. 이런 종목들이. 그래서 서서히 올라가는, 그러니까 추세를 바꾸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와야 되지 않나. 근데 추세는 슬슬 바꾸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지금 거래량도 슬슬 나오면서 머리를 드는 흐름들을 보면 어느 정도 추세 전환을 하고 있지 않느냐. 그런데 시간은 상당히 걸릴 확률이 높아요. 예. 일단은 4만 원 보시고, 저는 딱 말씀드리면 이왕 4만 원까지 보실 거면 4만 5천 원 회귀까지도 보실 필요는 있다고 봐요. 4만 5천 원까지. 예. 그리고 5만 3천 원 박스 회귀하는 거는, 그거는 굉장히 시장이 상당히 안정권에 들어가야 돼요. 예를 들면 얘가 다른 테마 타긴 좀 그렇잖아요. 예를 들면 코스피가 한 2800 정도는 넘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야 그 라인에 접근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VIP 구독자 이렇게 세 종목이었습니다. 솔루엠, 마음AI, 동원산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